오백사십삼 장 매일 매 순간을 살아갈 때. 매일 매 순간을 살아갈 때 시련 속에 힘이 있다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믿어 걱정 근심 하나도 없네. 한량없는 주의 자비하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네. 아픔 있는 곳에 기쁨 주며 고통 중에 평화 주시네. 아멘. 매일 주님 나의 곁에 계셔 순간마다 자비 베푸네. 나의 모든 염려 제하시고 새 힘 내게 허락하시네. 그의 보배로운 자녀들을 몸소 보호하여 주시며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을 주님 친히 약속하셨네. 아멘. 주님, 내가 시련 당할 때에 주의 약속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위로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어려운 일 당할 때에 주의 귀한 손길 표시사 하루하루 도와 주옵소서. 천국문에 이를 때까지.
아멘. 아멘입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일생을 매일매일 매 순간을 살아갈 때 천국문에 이를 때까지 우리 함께 화이팅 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아멘.